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펜탁스 에스피오 일이오 엠입니다. 뭐 컴팩트 카메라네요. 컴팩트 카메라고 보면은 기능이 굉장히 많네요. 데이트도 있고 플래시, 아 이렇게 직관적으로 있고 줌 기능이 있고요. 그 다음에 파노라마 기능이 있네요. 파노라마 기능. 그 다음에 자기 도수에, 촬영자 도수에 이렇게 맞춰서 맞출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. 배터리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까요? 배터리를 네. 네. 배터리는 리튬 배터리가 하나가 들어가네요. 이게 사이즈가 아, 예. 안 맞, 죄송합니다. 안 맞고 씨알 일이삼 에이 같아요. 씨알 일이삼 에이. 아, 네, 그러네요. 어? 이렇게, 이렇게 돼 있네요. 네, 파워를 올려보면 이렇게 돼 있죠? 줌이 조금 나와져 있네요. 파워를 올리면 자동으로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헉! 이렇게나 많이? 이 줌이 삼십오 밀리미터에서부터 백이십오 밀리미터까지 굉장한 줌이네요. 제 지금 책상에 바로 이 컴퓨터가 있는데 줌을 당겼을 때 아예 안 보여요. 네, 파노라마 기능. 그리고 지금 보니까 엘시디가 안 나오네. 엘시디가 엘시디 창이 안 나오네요. 지금 셀프 타이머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셀프 타이머. 아까 한번 눌렀더니 십 초에 찍히는, 네, 어, 조용하게 찍히네요. 셀프 타이머 기능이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사진이 굉장히 조용하게 찍혀. 음. 어? 계속 셀프 타이머만 찍히나? 일명 고장인가요? 껐다가 다시 한번, 음, 다시 켰습니다. 아, 예, 예. 기능이 이게 아까 뭐 눌, 제가 한번 눌러서 엘시디가 안 나오니까 잘 모르는 것 같아요. 네.
네. 조용하게. 어, 소리가 너무 조용하네요. 안 찍히는 거, 찍은지 잘 모르겠어요. 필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음, 안에 간단하게 돼 있고요. 필름을 삼십육 커트짜리. 이게 음, 있구나. 커트짜리 넣어볼게요. 어. 그래서 이 빨간 끝까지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좀 이게 좀 엘시디가 안 나니까 사진 잘 찍히는데 불편하네. 근데 뭐 나는 뭐 엘시디 필요 없다. 그냥 이 줌만 대고 찍으면 된다 하시는 분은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파인더 일단 보이니까, 네? 파인더가 보이니까 파노라마, 파노라마 기능도 적용이 돼요. 이렇게. 네. 그래서 그냥 엘시디 없어도 음, 네. 뭐 어차피 자동인데 엘시디가 솔직히 무슨 필요겠어요. 잘만 찍히면 되지. 펜탁스나 올림푸스들이 자동 카메라들이 좀 사진 잘 나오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어, 망원. 이, 이쪽이 너무 뒤쪽이 어두워서 네, 이렇게 했어. 찍었어요. 끄고 싶다. 끄면은 switch on. 음, 네, 이렇게 해서 에스피오 백이십오 엠, 이게 그 줌 기능 같아요. 그리고 뭐 찍었는데 필름을 중간에 빼고 싶다거나 다 찍으면 자동으로 감기겠지만 중간에 빼고 싶을 때는 이 버튼 필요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필름이 잘 감기죠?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엘시디가 안 되는 펜탁스 M 백이십오 엠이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